아마 이 정도 연주는 제 조카 성인이도 할 수 있을 연주일 거예요. 아마 이거. 아, 이거보다 잘 칠 것 같다. 그렇죠? 그러면 요 음을 갖다가 어떤 식으로 갈 것이며 들을만 해요? 괜찮아요? 제가 지금 즉석에서 딴 가지고 곡을 만들어봤어요. 좀 다른 식으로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이번엔 요것도 괜찮아요? 들을만해요? 음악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두 개 든단 든단 요걸로만 했었을 때 요렇게 아이디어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단순한 봉지라면 하나 가지고도 최고의 요리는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가 제 이론이에요. 그러면은 아 그럼 난 라면 먹고 살래. 라면이 제일 맛있으니까. 아, 큰일 나요. 오래 못 살아요. 그러면. 그렇죠? 그럼 저는 지금 여기에다가 왜 음 두 개에다가 이렇게 코드를 입힐 수 있었을까? 간단해요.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음악 공부를 했어요. 음악 공부를 막연하게 해가지고 나 음악 공부를 잘해서 음악 박사가 돼야지 하면서 박사 못 쓰고 다녀야지 이런 게 아니라 생각나는 멜로디를 흥얼거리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이거는 근데 곡 쓰는 모든 분들에게 가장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잘 다루는 태초의 악기는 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난 왜, 난 왜 못 따라왔지 근데?
베, 베이스를 열심히 다루려고 그랬나 보다고 치고 어쨌든 자 목으로는 뭔가 흥얼거릴 수 있어요. 음치라고 하는 사람도 적어도 박자라 표현할 수 있잖아요. 박치라고 하는 사람도 또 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흥얼거리는 따라 부르는 노래들이랑 이런 것들 흥얼거리는 거를 갖다가 저는 제 목이 아닌 다른 소리로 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기타를 갖고 싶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나오는 멜로디를 갖다가 이렇게 좀 흥얼거리는 걸 좋아하는데 이 흥얼거리는 걸 갖다 음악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시작을 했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 만들었던 처음의 음악들은 정말 지금 들으면은 정말 어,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은 음악들이에요. 하지만 그걸 알고 싶어서 음악의 구조에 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라면 한 봉지로도 최고의 요리는 만들 수 있지만 되도록 많은 조리법과 많은 재료들을 다룰 줄 아는 요리사는 그 경우의 수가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그냥 무작정 배우시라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은 어, 오늘은 또 어느 분을 여쭤볼까? 기타 치시는 분 다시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다 어디 가셨? 여기, 여기 계시네요. 그죠? 인생곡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오 초 안에. 하나, 둘, 셋. 아니 그렇게 말해주셔도 별로 기분 안 좋아요. 왜 그러세요? <laughs> 예, 아무튼 그래서 에일리언 이게 왜 그래? 아무튼 자, 에일리언이 좋아요. 에일리언이 이제 뭐냐? 그러면 에일리언을 이 노래를 어떤 부분 때문에 좋아하시는가? 물론 음악 좋은데 이유는 없지만요. 그러면 아, 이런 음악을 갖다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런 거런 거 멋있다라는 거 막연하지만 그걸 잡으실 노력이 필요해요. 그렇죠? 뭐, 그래서 뭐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셔도 좋고 에일리언에서 요 부분이 좋은데 요 부분이 좋은 이유는 뭐예요? 라고 저한테 페이스북 메시지로 물어보셔도 제가 이틀이 될지 삼일이 될지 모르지만 답변은 무조건 드려요. 안 드리진 않으니까. 그렇죠? 그런 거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 실체를 잡으시는 거예요. 그거 실체를 잡아버릇 하시면은 곡을 갖다가 본인이 갖고 있었던 원래 정말 만들고 싶었던 멜로디에 대해서 점점 가까워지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제가 살면서 그거를 처음으로 잡았다라고 생각했었던, 만들고 나서 와, 내가 정말 십 년 가까이 음악을 하면서 이런 곡 하나 쓰고 싶었는데 이 멜로디를 손에 잡았다라고 생각한 노래가 알루미늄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노래가 오늘 프로젝트 nabla의 삼 번 트랙이에요. 그치? 그리고 이렇게 잡고 나니까 뭔가 더 있는 것 같은 거죠. 그렇죠? 그렇게 작곡이 재밌어요. 음악을 전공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시더라도, 앞으로 음악의 길을 걸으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시더라도 조그만 핸드폰 하나, 녹음기 하나 있어도 좋아요. 부끄러움만 없어지시면은 최고의 악기를 이미 가지고 계세요. 아무거나 박자라도 좋고 멜로디라도 좋고 흥얼거리시면서 녹음을 하신 다음에 그, 그 소리에 담겨져 있는 그 보이지 않는 실체를 찾으려고 거드시는 노력을 해보세요. 그거가 그냥, 그냥 사는 것보다 훨씬 재밌더라고요. 그런 거 하나 해놓는 거가. 제가 생각하는 작곡이라는 건 이거였어요. 그리고 그걸 잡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냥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피, 뭐 목마른 사슴이 우물을 찾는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최고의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많아지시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작곡에 관해서 이제 뜬구름 같은 설명이지만 뭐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그 이전에 알루미늄 그리고 이번에 무제 그 이전에 만들었었던 노래 중에서 아직까지도 들으면은 와, 이거 내가 어떻게 이걸 만들었지 싶은 노래가 한 곡 있어요. 오늘 그 곡을 한 곡 들려드리고 제 개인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은 제 다음 타자한테로 넘겨드릴게요. 제 다음 타자는 브로큰 발렌타인의 미혼남 비율을 순식간에 줄여트려버린 우리 두 번째 신랑 드러머 쿠파가 맡을 거예요. 한 곡 들려드리고 쿠파한테 마이크를 넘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